마이크를 안 했잖아요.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입고 계신 것보단 좀 싼 건가 봐요 지금.
아니에요.
이게 마감 처리가 이게 좀 약간 좀 허접한데요.
이거 비싼 거야. 내가 로켓 배송으로 내가 제일 빠른 걸로 딱 받았어. 내가 지금.
아, 그래요?
이거 봐. 내 거 여기 단추 몇 개야?
두 개네요.
여기 몇 개야?
아니, 단추가 많은 게 안 좋은 거예요. 원래 양복도 two button이 비싸다고.
나도 이거 누구한테 받았어.
아, 1+1이에요?
아니야. 아, 잘 어울린다. 다음번에는 조금 밝은 티셔츠로 입어봐요.
네. 까만 게 제일 좋아요.
맨날 맨날 지프 아니면 나이키잖아. 협찬 받아요? 어?
아니.
오늘 면도해서 또 비었어?
아, 비었어요. 피곤한 상태에서 면도하면 자꾸 비어.
아, 진짜.
배고파요. 밥 해 먹죠.
어우, 잘 어울린다. 아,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배고파요. 네.
이런 거 해줘야지. 짠짠 이런 거 해줘야지. 둘, 셋, 짠짠.
아, 씨.
아, 또 시키면 해, 그지?
아!
시키면 해.
좋아요.
자, 안녕하세요.
네. 사실 우리가 컨셉이 좀 이상해져가지고, 아니 원래는 그 캠핑장에서 맛있는 거를 이제 해먹는 방법에 팁을 알려주자 이런 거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뭔 불내고 전 지랄을 해가지고 이게.
캠핑을 나오면 뭔가 좀 이렇게 놀고 쉬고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데,
네. 아, 그게 안 그래도 지난번에 박은정 셰프님 오셔가지고 자기는 캠핑을 이따위로 안 한대요.
네. 그지?
너무 힘들대.
놀멍 쉬멍 이렇게 조금, 그렇지.
그죠? 그냥 계속 이렇게 늘어져 있다가
먹고 싶을 때 먹고 그래야 되는데.
그냥 적당히 구워 먹고 라면에 끓여 먹고 가는데 왜 불러가지고 만두 만드는 거 시키고 이래가지고. <laughs> 졸려. 빨리 먹고 갑시다 이거.
승우 아빠 지금 눈이 어떤 줄 알아요?
네. 왜요? 왜요?
눈알은 빨갛고 여기는 검었고 여기는 피가 질질질 흐르는 거야.
아, 그래? 아, 이거 빨리 밥을 먹어.
지금 그냥
<laughs> 빨리 밥을 먹어야 돼요.
눈만 떠있지 좀비야. 아, 밥을 먹어야 돼요?
아, 맞아. 뒤에
알겠습니다. 보니까 이런 것도 사왔네.
불을 붙이기 전까지는 영상을 많이 길게 쓸 수가 없어서 빨리 붙이셔야 돼요.
우리는 이렇게 불 내고 막 나무 태우고 이러면 되는 거예요?
아니.
안 돼요?
고소당.
아, 고소당이에요? 아, 좋다. 이래서 사람들이 불멍을 한다니까.
그래서 유독가스가 많이 나오니까 좀 뒤로 이렇게 빠지세요 지금. 네.
아니, 괜찮아요. 유독가스는 다 일로 가고 있어요 지금.
<laughs> 가스 중독될 수 있어요. 조심하시고.
좋다. 너무 좋다.
이게 붙는 거를 어떻게 확인하나요, 연탄은?
나 진짜 오래 걸려요.
그럼 언제부터 고기를 구울 수 있는 거예요?
이 불이 붙어야지.
지금 붙었잖아요.
아, 아직 멀었지.
이건 아니에요?
아직 멀었어. 왜 안 붙여놓고 있었어요?
아, 모르니까. 연탄 고수가 와야지 또 알 수 있잖아요.
내가 연탄 고수가 아니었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아니, 그럴 것 같았어요. 그 붙여진 연탄불에 새 연탄을 넣으면 잘 붙어요, 그러면?
붙어요.
오.
그래서 보통 연탄들이 보면은 화구가 그 두 개가
깜짝이야. 녹는 줄 알고.
비싼 장비 녹을까봐?
아, 녹는 줄 알고요.
되게 빠르네요, 이럴 때는.
아, 뭔가 해가지고.
<laughs> 어? 오늘 왜 장갑 안 껴요?
오늘은 왜 장갑을 안 끼다? 아, 이 장갑? 아, 낄게요. 아, 제가 먹는 거는 잘 안 껴요.
저도 그래요?
네.
아, 그 사이즈가 미디움이에요?
네. 제가 손이 좀 작아서 손이 좀 큰 편이신가요?
<laughs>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오, 땡땡하네요. 오히려 이게 더 좋아요.
아, 연기가 엄청 많이 오네?
뭐 연기를 두려워하시나요, 지금?
아니, 그게 아니고 이 유독가스잖아.
생각보다 좋은데, 이게?
어?
생각보다 향이 좋던데?
생각보다 향이 좋다고요?
네.
회충이 있는 거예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보통 시간이 나오면은요, 저는 이제 TV 쪽에서 넘어온 사람이니까 보통 이럴 땐 게임을 해요.
네? 네. 무슨 게임이요?
<laughs> 무슨 게임을 해볼까요?
저는 아싸라 가지고 이런, 네, 뭐 아웃도어 게임 문화 하나도 모릅니다.
그러면 우선은 간단하게 몸풀기로 삼겹살로 삼행시 한번 해볼게요. 삼!
삼겹살 겹겹이 쌓아서 살이 되어 있지.
겹! 살!
뭔가 이상하잖아. 잠깐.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laughs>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물개박수 뭐야.
얼굴 빨개지는 거 참 좋아해요.
아니, 아니. 다음은 또 뭐죠?
다음은 이제 했으니까 장르 삼행시라고 있어요.
네.
자, 요번에는 삼겹살로 가는데 19금 버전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3!
아, 그건 본인이 하세요. 갑자기 나한테 그런 걸 시켜요.
삼삼하게 생겼네? <laughs> 이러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만해!
<laughs> 지금 봤어요? 우리 제작진이 피식 웃은 거?
<clears throat> 어떤 나이대가 좋아하는지 잘 알겠네요.
아니 왜 그거 이거 요즘 저기 뭐야 그 식스센스에 보면은 요즘 이거 되게 되게 유명해.
좋습니다. 식스센스는 뭐예요?
TV를 아예 안 보는군요.
그죠?
게임만 해요? 그럼?
뉴미디어, 유튜브, 틱톡,
아, 뉴미디어? 아니 이게 걔네들도
인스타그램.
유튜브 지금 뉴미디어 아님.
아, 그래요? <laughs> 유튜브 올드미디어. <laughs> 뭐 그 연탄 안 써보셨죠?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붙니? 연탄 안 써본 것 같네요.
네.
나도 젊은 사람인가 봐요. 근데 연탄은 불 붙이는데 진짜 오래 걸려.
그 얘기만 계속 하시는 거 아니죠?
아, 근데 진짜라니까?
저도 알겠어요, 이제.
자, 자.
<laughs> 잘 안 붙는다는 건 저도 알겠어요, 이제.
아, 뜨거워. 얘 벌써 뜨거운데. 와, 엄청 잘 붙었어요.
뭐 그냥 대충. 아니, 방금 전까지는 안 붙어가지고 지금 막 그러시던 분이 엄청 잘 붙었어요. 그럼.
이게 안 붙은 것 같지만 편집 잘해서 써주세요. 알았죠? 불이 붙었어요.
아, 안 붙은 것 같지만 붙은 거예요?
예, 불이 붙었어요. 그럼 붙은 거예요. 예. Later. 됐어. 옳지.
됐나요?
아, 됐어요. 역시.
이거 이제 누우면은 무게 때문에 착 달라붙어요.
네.
네. 석쇠.
석쇠. 자, 여기다가 그러면은 처음부터 고기를 여기다 올릴 걸 그랬어요.
그러네요. 그게 제일 약간 덤앤더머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를 네.
<laughs> 아니, 내가 잡고 있을게. 자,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여기다가. 자.
이거를 그럼 세 판을 하죠.
네.
양념 세 종류로.
네. 좋네요. 오, 맛있겠다.
안 익었어요, 아직.
어?
안 익었잖아요.
아직 익었어요. 이거 지금.
안 익었어요.
다 익었어.
그래요?
다 익었어요.
누구의 기준인 거지?
응.
사람의 기준은 아닌 것 같은데.
그 목장갑 끼고 드시면은 그 저기 시청자분들이 뭐라 그래요. 셰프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맛은 있어.
맛이 없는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
제가 먹을게요.
와, 이거 맛있네?
아, 뜨거워.
응, 그거 봐요.
이거 어떻게 먹어요?
뜨거우면 익었다는 거잖아요. 맛있어.
괜찮은데?
맛있어.
그거 다 드셔도 되잖아요, 이제.
이거 다 먹어도 돼요.
네, 드시는 동안에 제가 불을 지피고 있을게요.
아니, 같이 해, 같이 해. 어떻게 그러니? 자, 우선 이거 먹고 해요.
아니, 이원으로 여기 드시고 계시면 돼요.
이건 먹고 하자.
이원일이라서 이원 생중계. <laughs> 승하. 넘어가세요.
불이 1도 안 붙었네? 자, 불은 안 붙었는데 왜 뜨거운 거야? 아, 그래요?
기분 탓이에요.
이 착화탄만 타고 또 안 될 수 있으니까 구성 버너를 꺼내가지고 버너 위에다가 연탄불을 하나 붙여보는 건 어떨까요?
네.
하나 빼놔요.
위험한 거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위험한 거니까 밖에서 해야지.
<laughs>
이제 안에서 하면 더 위험하잖아요.
왜냐면 생각을 해보니까 얘는 가스가 조금 떨어져 있잖아요. 안전할 것 같은 거야.
여기 이렇게 앉아보세요. 쭈그리고. 썸네일 잡게.
아씨. 아! 아! 됐죠? 이제 썸네일 잡혔겠지? <laughs>
연탄 지금 불 안 붙었어요, 아직?
연탄에? 미지근해요, 그냥. <laughs>
아니, 뭔 놈이 이런 게 다 있어. 이래도 안 붙으면 좀.
여기 잡아봐요.
붙었어.
어? 붙었어!
붙은 거 아님?
붙었어! 연탄은 구성가스랑 같이 해야 되는 거구나.
네.
아, 맞아. 어렸을 때 그러고 보니까.
아, 이거.
<laughs> 옳지. 뭐, 왜 힘들지, 오늘?
원래 이 북나감 다 고생이에요.
붙어라 연탄아. 아, 뜨거워 죽겠어, 아주 그냥.
얘도 뒤집어주세요. 뜨거운 김에.
까! 야, 잠깐만, 잠깐만.
뜨거운 김에. 박수 치면 덜 뜨거워져. 아, 빵 구울 때. 빵 구울 때 알려주신 팁을 여기서 쓰네요. 박수를 치면은.
야, 씨. 자.
아, 좋다, 좋다.
오늘 원래 2개짜리 찍으러 나왔는데 내 생각에는 한 개밖에 안 나오겠는데?
아, 두 개 나와요. 두 개 나와요. 음식이 하나 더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뭐라고?
한식 하나 더 있다고.
또 뭐 해 먹으려고? 재료가 없잖아, 이제. 다 있잖아.
재료가 있어요. 지금 숨겨놓은 게 하나 있어요.
아, 나 진짜 인간. 아니, 나한테 오늘 고기만 하고 가면 된다며.
누가요?
시크릿 재료가 뭐 하나 더 있다며.
냉부 찍을 때도 시크릿 재료 많이 나왔잖아요.
냉부 찍을 때요?
네.
아, 그래도 우리는 미리 보여는 줬지. 냉장고를 디빌 때 보여주니까. 고기가 있긴 있나요?
이거요. 그냥 아까 설명해 주신 것처럼 착착하게 아주 그냥 애를 태우면서
아, 얘가 아직 불이 들리네. 얘는
저 연탄이 다 붙을 때까지 여기가 고기가 안 익잖아요? 그럼 후라이팬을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이, 뭐 천천히 굽고 이렇게 이제.
아, 뭐 오늘 나만 고생하는 느낌이냐, 이렇게.
아니, 빠르네.
아, 좋네.
좋네요. 아이, 그냥 가스불이 최고구만.
역시. 아! 아우!
됐죠?
야, 이거 맛있겠다.
이게 연탄이 역할을 한 건 아무것도 없는 거네요.
연탄은 분량을 만들어줬죠.
그럼 승우아빠 어때요? 잘 돼가요?
다 됐습니다.
다 됐어요?
다 됐어요. 이제 드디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제목은 꼭 이렇게 해주세요. 연탄은 사드세요, 제발. <laughs> 와, 이게 뭐야, 이게.
그래서 저는 까만색을 했죠. 이래서 장갑을 껴야 돼요.
<laughs> 야! 진짜, 아, 못 살겠다.